네, 안녕하세요, 단항씨. 저는 엔조이TV의 엔조이 기자입니다. 요즘 한국 야구에 대한 야구 팬들의 관심과 사랑이 뜨거운데요. 혹시 한국 야구의 부흥을 위해서 한마디 해줄 수 있으십니까?
동천환화, 기나긴 꿈.
너 한화 팬들한테 왜 그래, 이 새끼야? 자, 안녕하십니까, 엔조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가이드는 드디어 단항 가이드 가지고 왔습니다. 요번에 또 은랑 픽업을 할 때 또 단항이 또 4성 라인업에 있었기 때문에 오픈 초기부터 지금까지 유일한 바람 수렵 딜러로서 우리에게 든든한 딜러가 되어주었는데요. 심지어 또 기본으로 지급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무소과금 분들에게는 가뭄의 단비 같은 캐릭이었을 것이고, 어떻게 보면은 무조건 키워야 되는 대체제 없는 그런 딜러였을 겁니다. 다만 단항 같은 경우에 또 다가오는 미래시에 5성 파멸 바람 딜러 블레이드가 또 이제 1.2 버전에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이제는 4성 수렵 딜러인 단항이 조금 그 입지가 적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께서도 고민 중이실 것 같고요. 다만 이제 내가 블레이드를 뽑을 여력이 안 되거나 혹은 넘기실 분들은 단항 앞으로도 좀 오래 쓰시게 될 거기 때문에 오늘 가이드 단항을 쓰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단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단항의 전투 스킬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스킬은 8레벨 기준으로 설명을 하고요. 평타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공격 넘어가고요. 자, 전투 스킬 보겠습니다. 운기창술 지루 단일 공격이고요. 지정 단일된 적에게 단항 공격력 227.5%만큼의 바람 속성 피해를 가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레벨에 따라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요. 전투 스킬 피해로 치명타 발동 시 100%의 기본 확률로 피격된 적의 속도를 12% 감소시킨다. 이건 절대값으로 감소시키게 되어 있습니다. 지속시간은 2턴입니다. 이제 치명타가 터지면 적의 속도를 12% 감속을 시키는데 이게 2턴간 유지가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필살기입니다. 동천 환화 기나긴 꿈. 네, 한화 아니고요. 자, 지정된 단일 적에게 단항 공격력의 360%만큼의 바람 속성 피해를 가한다. 피격된 적이 감속 상태일 경우 필살기로 가하는 피해 배율이 108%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전투 스킬과 필살기를 읽어봤는데 정말 간단하죠. 메커니즘이 복잡하지 않습니다. 초기 캐릭이라서 그런지 스킬을 쓰는 데 있어서 복잡한 어떤 계산식이라든가 어떤 뭐 메커니즘을 생각할 건 없어요. 다만 우리가 하나 생각해야 되는 건, 단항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가장 높은 필살기 딜을 내려면 전투 스킬이 치명타로 들어가서 감속이 걸린 적에게 필살기를 맞추면 단항이 낼 수 있는 최고 딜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하나의 더 그 고점을 더 높일 수 있는 조건이 있어요. 자, 특성으로 가보겠습니다. 특성을 보시면 단항이 아군 스킬의 발동 목표가 되면 다음 공격의 바람 속성 저항 관통이 31.5% 증가한다. 해당 효과는 2턴 후 다시 발동할 수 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단항이 아군의 버프 혹은 이로운 효과의 어떤 스킬의 대상이 되면 단항의 다음 공격 바람 속성 저항 관통이 31%, 즉 상대방의 저항을 31% 깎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 31%는 당연히 특성 레벨이 올라간 변동을 하고요. 8레벨 기준으로 31.5%인데 이게 이 실험을 해보니까 꼭 아군의 무슨 공격력 버프, 치명타 버프, 뭐 속도 버프 이런 것뿐만이 아니고 힐을 받아도, 그러니까 치료를 받아도 이게 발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군한테 받을 수 있는 어떠한 효과든 받으면 이 특성이 적용이 됩니다. 다만 이 특성은 2턴당 한 번씩 발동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매 턴 발동하기는 어려워요. 자, 그래서 보면 단항이 본인의 최고의 고점들을 내려면 앞서 말씀드렸던 전투 스킬의 감속이 들어가 있는 적 플러스 아군에게 이로운 효과를 받아서 이 특성이 활성화된 턴에 필살기를 쓰면 가장 높은 딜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단항은 본인이 가장 큰 고점을 내기 위해서 우리 파티 내에서 필요한 게 뭐다? 이로운 효과를 줄 수 있는 파티원의 능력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내가 적에게 치명타를 터트릴 수 있는 치명타 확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전투 스킬이 상당히 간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알아보고 다음 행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항의 행적입니다. 첫 번째 잠룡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 반 밑으로 50% 미만으로 내려가면은 적에게 피격될 확률이 감소한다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수렵 캐릭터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특성입니다. 생존력이 올라가는 거고요. 아무래도 수렵 캐릭터들이 좀 물몸인 캐릭터들이 많아서 적에게 피격될 확률이 감소되면서 생존율을 올려주는 특수 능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저령, 공격 발동 후 50%의 고정 확률로 자신의 속도가 20% 증가한다. 지속시간 2턴. 고정 확률이기 때문에 매 공격할 때마다 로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 턴에 발동 안 하면 다음 턴에 50% 확률 발동이 되고, 발동이 되면 2턴 지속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세요. 자, 마지막 세찬바람 같은 경우에는 일반 공격이 감속 상태의 적에게 가하는 피해가 40% 증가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특수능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도 단항을 평가할 때 아, 단항이 4성이구나 라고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됐던 특수능력인데, 아무래도 스타레일 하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수렵 캐릭터가 평타는 웬만하면 치지 않거든요. 웬만하면은 전투 스킬 혹은 필살기 위주로, 왜냐면 메인 딜러 포지션이기 때문에 그렇게 굴러가야 되는데 평타가 강화되는 특수 능력이다 보니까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도 조금이나마 딜량이 도움이 되는 특수 능력이니까 알아두시면 좋고요. 다만 이제 제가 또 여기 또 너무 아쉽다고 생각하는 거는 그냥 아무 조건 없이 평타가 강화가 돼도 이게 좋네 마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조건까지 달려있어요. 감속 상태의 적에게 피해를 추가로 준다 라고 되어 있다 보니까 감속 상태를 단항에 만들려면 전투 스킬이 필살기로 터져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거 터트리고 나서 그 다음 턴에는 웬만하면 필살기를 박아야 되는데 거기에 평타를 쳤을 때 추가로 증가한다고 되어 있으니까 사실 이 부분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아무래도 이 세찬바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포장하려고 해도 좀 아쉬운 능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기본적으로 이제 단항이 가지고 있는 추가 스탯들 보면 바람 속성 피해가 총 5개가 붙어 있고요. 공격력이 3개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어력이 2개 붙어 있는데요. 상당히 공격적이죠. 일단 속성 피해 증가가 붙어 있는 딜러들 같은 경우에는 추가 스탯을 올릴 때마다 딜 상승량이 꽤 많이 올라가요. 이 바람 속성 피해 증가만 80레벨 기준으로 다 찍는다고 하면 22.4%의 바람 속성 피해가 증가되는데 상당히 높죠. 우리가 장신구로 끼는 구슬 능력치, 뭐 거의 4성 구슬쯤의 능력치랑 맞먹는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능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성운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항의 성혼 살펴보겠습니다. 단항의 1돌파, 피격된 적의 현재 백분율이 50% 이상이면, 즉 피가 반피 이상이면 치명타 확률이 12% 증가한다. 제가 앞서 스킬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지만 단항이 첫 번째로 본인이 딜을 내기 위한 조건이 치명타를 터뜨려서 상대방에게 감속을 넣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조금 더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게 1돌파입니다. 그래서 1돌파를 하게 되면 조금 유틸성을 올려주는 그런 돌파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그냥 치명타 확률만 올려주면 되는데 하필이면 또 상대 피가 50% 이상일 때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는 거라 상대방 피가 50% 미만이 되면 이 효과가 꺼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쉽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단항이 나사가 조금 빠져있는 게 너무 아쉬워요. 처음 그냥 기본 지급되는 캐릭이라 그런가 이런 부분이 조금 더 다듬어져서 나왔으면 훨씬 더 좋은 평가 받을 수 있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 자, 2돌파 특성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1턴 감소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특성의 재사용 시간 1턴 감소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특성에 보면 바람 속성 저항 관통이 2턴 후 다시 발동할 수 있다고 되어 있잖아요. 실제로 특성이 발동되고 나서 전투상에서 상태창을 들어가 보면 요게 2턴 후라고 정확히 적혀 있어요. 근데 이제 1턴 후라고 바뀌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더 많이 더 자주 이 특성을 발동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발동 조건이 아군 스킬의 발동 목표가 되면이니까 그만큼 아군한테 뭐 힐을 받든 버프를 받든 뭔가 계속 도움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3돌파 넘어가겠습니다. 자, 4돌파 필살기를 발동해서 적을 처치하면 단항이 즉시 행동한다. 약간 짝퉁제레 느낌이 나죠. 제레는 적을 처치하면 한 번 더 움직이잖아요. 단항 같은 경우에는 필살기를 사용해서 적을 처치하면 단항이 즉시 한 번 더 행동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필살기를 발동하자마자 또 필살기 발동할 수는 없잖아요. 필살기를 발동하고 나서 전투 스킬 여유가 있으면 전투 스킬을 쓸 것이고, 만약에 전투 스킬이 없으면 평타를 칠 건데, 근데 이제 앞서 제가 행적 설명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평타 강화가 감속이 들어간 적한테 40% 추가 데미지를 주는 특수 능력이었잖아요. 근데 4돌파를 보면 필살기를 발동해서 적을 처치했다라는 거는 내가 딜을 좀 높게 냈다고 판단할 수 있는 거고, 그럼 전투 스킬이 이미 들어간 적을, 그러니까 감속이 된 적을 이미 죽였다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럼 남아있는 애들은 감속이 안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다고 하면은 그 친구들한테는 즉시 행동에서 평타를 쳐도 40% 추가 딜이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아쉽죠. 단항은 본인 혼자서 감속을 다 넣어야 되는 캐릭이라기보다는 감속을 메커니즘으로 쓰는 파티에 참여하는 게 조금 더 단항의 포텐셜을 내기 좋은 캐릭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5돌파 넘어가고요. 6돌파 전투 스킬로 발동한 감속 상태는 목표의 속도를 추가로 8% 감소시킨다. 자, 우리가 단항의 전투 스킬이 치명타로 들어갔을 경우에 적의 속도를 12% 감속을 시켰잖아요. 근데 8%가 추가가 되면 최대 20%를 이제 감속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턴제 게임에서 적의 속도를 감속시킨다, 그러니까 속도 관련된 스킬들은 상당히 value가 높아요. 그래서 아, 이게 뭐야, 속도만 감속시키고 뭐 6돌이나 했는데 별로 의미가 없네 라고 할 수 있지만, 속도 감속이 들어가면 몬스터의 턴을 밀어버리거나 행동을 넘겨버릴 수 있기 때문에 웰트 잘 쓰시는 분들은 아마 쉽게 이해하실 거예요. 속도 감소가 꽤나 체감되는 디버프입니다. 그래서 이게 완전히 무의미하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딜량 상승과는 연관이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은 유물과 장신구 세팅 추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릴 때 뭔가 좀 아쉽다는 말씀을 계속 드리게 되는 단항이었어요. 그래도 우리가 이 단항을 미워할 수 없는 건 유일한 바람 수렵 딜러기 때문에 그 입지가 아직까지 흔들리지 않고 있고요. 현재 뭐 해외 사이트라든가 DPS를 측정하는 사이트들을 통해서 본다고 하더라도 항상 상위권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만큼 고점이 상당히 높은 친구예요. 조건만 갖춰진다고 하면 상당히 강력한 친구고, 앞으로 블레이드가 1.2 버전 전반에 나올지 후반에 나올지 아직 정확하게 예측이 되진 않지만 블레이드가 나와서 자리를 잡기 전까지는 단항이 가장 강력한 바람 딜러기 때문에 바람 딜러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당장은 키워서 쓰셔야 됩니다. 자, 1.2 버전이 오려면 앞으로 그래도 최소 한두 달 정도는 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당장 바람 딜러가 필요하신 분들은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 단항 어떻게 세팅해 줄 것이냐? 당연히 4세트에는 밤낮의 경계를 나는 매 바람 속성 딜을 올려주는 요 유물 세트를 추천을 드리고요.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요거 끼워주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지금 당장 단항을 쓰기는 쓰는데 단항한테 개척력을 넣어서 파밍해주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나 그렇듯이 건어 세트와 섞어 쓰셔도 되고 아니면 건어 4세트를 쓰셔도 괜찮습니다. 건어는 언제나 아무 캐릭이나 쓰셔도 괜찮아요. 근데 일반 공격에 가하는 피해가 증가하기 때문에 사실 속도 옵션만 볼 게 아니라고 하면 건어는 2세트로 섞어 쓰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여유 되시는 분들은 4세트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장신구입니다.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모든 딜러들에게 우주봉인 정거장이 가장 무난한 선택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단항을 조금 더 그 단항의 메커니즘과 특성을 잘 살려서 쓰실 분들은 살소토 추천드립니다. 앞서 쭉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항은 치명타 확률이 상당히 중요한 캐릭이고, 그래서 치명타 확률은 50% 이상 무조건 맞추게 될 캐릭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살소토의 효과 다 받을 수 있고요. 다만 살소토가 가지고 있는 옵션 중에 필살기는 그렇다 치고 추가 공격에 대한 효과를 못 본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추가 공격 같은 경우에 단항 4돌파를 하게 되면 필살기로 적을 죽였을 때 바로 즉시 행동한다는 옵션이 있었죠. 그래서 단항이 이번에 만약에 연랑 픽업 하시다가 4돌파 이상 되신 분들은 이 효과도 써먹을 수 있습니다. 필살기로 막타를 쳤을 경우에 4돌파 효과가 발동을 하면 이제 이것도 써먹을 수 있다. 그런데 저는 이 추가 공격을 버린다고 하더라도 단항이란 캐릭 자체가 치명타 확률이 상당히 중요한 캐릭이기 때문에 살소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단항이 생각보다 치명타 맞추기가 되게 어려운 친구예요. 왜냐면 보면 전투 스킬에도 치명타를 올려주는 특성이라든가 어떤 메커니즘이 전혀 없고요. 행적에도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는 특수 능력이라든가 스탯이 전혀 없습니다. 그나마 유일한 건 1돌파하면 적체력이 50% 이상일 때 치명타 확률이 12% 증가하는 건데, 이것도 적체력이 50% 이상일 때이기 때문에 적체력이 반이하로 내려가면 요 효과 꺼진다고 그랬죠. 그래서 보통 딜러들이 많이 욕심내는 치명타 한 60에서 70%를 맞추려고 하면 단항은 살소토로 장신구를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자, 유물 주옥 같은 경우에 당연히 여러분들 속성에서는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 속도, 공격력 이런 거 챙겨주시면 되고요. 모자랑 장갑은 주업 고정이기 때문에 보조 속성 똑같이 챙겨주시고, 자, 바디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메인 속성 치명타 확률 챙겨주셔야겠죠. 치명타 피해보다 치명타 확률을 챙겨주세요. 부옵에서 치명타 확률 다 땡겨가지고 60% 넘어가시는 분들은 치명타 피해 가시고, 자, 광추 그리고 장비 부호 그리고 살소토 써가지고 내가 60%가 넘어간다 하시면 치명타 피해 상의를 입으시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치명타 확률 착용하셔서 32% 꼭 확보하시기를 바라고요. 저는 신발 같은 경우에 개인적으로 공격력보다는 속도를 많이 추천드립니다. 이건 그냥 제 성향이에요. 저는 이런 턴제 게임에서의 속도가 가지고 있는 value가 제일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방 한 방 센 공격력도 당연히 좋고, 공격력 신발 신으면 딜량 진짜 많이 올라가거든요. 43%가 올라가기 때문에 정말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내가 굳이 내 파티 메커니즘을 봤을 때 단항의 속도가 이렇게 올라갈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하시면 공격력 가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속도 신발을 추천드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속도를 추천드리고요. 공격력 가셔도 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장신구 살소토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메인 속성은 바람으로 가셔야겠죠. 보조 속성에는 치명타 확률, 피해, 속도 뭐 이런 거 챙겨주시면 되고요. 자, 매듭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전 영상에서부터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언제나 저는 에너지 회복 효율성 애자입니다. 저는 항상 애충을 추천을 드려요. 이 턴제라는 게임이 가지고 있는 특성상 필살기가 가지고 있는 전략적 효과가 크기 때문에 애충을 추천드리고요. 공격력 나와도 쓰셔도 됩니다. 단항이 그렇게 에너지 충전에 목매는 캐릭은 아니에요. 근데 내가 이제 원할 때 필살기를 쓸 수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스킬 메커니즘도 설명을 드렸지만 내가 전투 스킬을 쳐서 치명타가 터졌을 때, 그리고 아군에게 버프를 받고 특성이 활성화 됐을 때, 내가 그런 딜 고점이 최대한 올라갔을 때 그때 필살기를 딱 먹여야 되잖아요. 그렇다는 건 제 주머니에 항상 필살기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항이 최고 딜을 낼 수 있을 때 그 순간 동천 하나 기나긴 꿈 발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에너지 회복 효율을 매듭 챙기는 걸 추천드리고요. 당연히 신발과 마찬가지로 공격력 챙기셔도 됩니다. 무조건 애충 가시라는 말씀 아니에요. 광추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수렵 딜러들의 1순위 야경 속에서, 자, 야경 속에서를 만약에 재래 픽업을 할 때 얘만 가지고 오셨거나 혹은 창고에 하나 남는, 그러니까 두 개를 뽑아서 하나를 쟁겨 놓으셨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승자입니다. 모든 수렵 캐릭터들은 현재까지 이 야경 속에서 하나면 끝납니다. 졸업 광추예요. 아직까지는요. 그래서 이게 있다면 주시면 되고, 만약에 없다고 하면 5성 광추 중에서는 이제 깊게 든 단잠과 별바다 순항이 있는데, 깊게 든 단잠 같은 경우에는 연경 전용 광추로 나온 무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광추의 가장 큰 장점은 치명타 피해가 많이 올라가고요. 장착한 캐릭터가 일반 공격 혹은 전투 스킬 피해가 치명타를 발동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내가 이번 턴에 때렸는데 치명타가 안 터졌으면 다음 공격에 치명타 확률이 36%가 올라가기 때문에 무조건 치명타를 터뜨리게 해준다 라는 메커니즘인데, 사실 이게 조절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단항 같은 경우에는 내 전투 스킬이 치명타가 터지고 그 다음에 필살기도 치명타가 터져야 좋은 거잖아요. 단항 같은 경우에는 전투 스킬 치명타를 터뜨리기 위한 첫 트리거로서 이 광추가 도움을 줄 수는 있는데 3턴마다 1회 발동하는 거기 때문에 이 치명타 확률 증가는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쓸 필살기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발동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치명타가 터져버리면 이걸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단항한테 그렇게 추천할 만한 메커니즘에 맞는 광추라고 말씀드리기 좀 아쉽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것밖에 없다라고 하면 당연히 쓰셔도 되는 좋은 광추예요. 한방 폭딜이 상당히 좋은 광추이기 때문에. 그런데 뭐 우선순위로 추천드리지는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렇다면 2순위로 추천드릴 수 있는 광추는 무엇이냐? 별바다 순항입니다. 자, 모든 우리 수렵 딜러들이 쓸 수 있는 가장 무난한 선택지죠. 장착한 캐릭터의 치명타 확률이 8% 증가하는데 저희가 별바다 순항 같은 경우에 조금 빠른 돌파가 갈 수 있기 때문에 한 3돌파 정도로 생각을 해보면 벌써 치명타 확률을 12% 챙겨줍니다. 그리고 적 체력이 50% 이하인 적에게 가하는 치명타 확률이 추가로 12%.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끼게 되면은 재밌는 게 뭐냐면, 여러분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단항의 성혼 기억하시나요? 단항의 일성 성혼이 얘랑 반대잖아요. 적 체력이 50% 이상일 때 1돌파 효과가 발동을 하죠. 치명타율 12% 증가. 근데 이 별바다 순항은 적 체력이 50% 밑으로 내려가면은 12%가 증가합니다. 즉 무슨 뜻이냐? 단항이 별바다 순항을 끼게 되면 그냥 적 체력이 50% 이상일 때는 1돌파에서 가지고 와서 총 24%, 3돌파 기준입니다. 3돌파 광추 기준으로 적이 체력이 50% 미만이면 이 광추를 12%, 그래서 결국에는 이 광추를 사용하게 되면 단항은 24%의 치명타 확률을 항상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항이 4돌파를 했을 때 적을 필살기로 죽이면 그 다음에 추가 공격 바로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잖아요. 자, 여기 볼까요? 장착한 캐릭터는 적을 처치한 후 공격력이 30% 증가한다. 단항하고 딱 맞죠? 단항이 4돌파를 하고 나서 필살기로 적을 죽이고 바로 다음 행동을 할 수가 있는데 그때 이 30%의 공격력 증가를 받을 수 있다는 거고, 그러면 그 뒤에 단항이 평타를 치든 아니면 전투 스킬을 쓰든 무조건 이걸 받고 행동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별바다 순항이 단항에게 정말 잘 어울리는 광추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별바다 순항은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돌면은 누구나 얻을 수 있는 광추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광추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조건 단항에게 추천드리는 광추입니다. 사실 별바다 순항이 단항하고 너무 잘 맞기 때문에 다른 광추를 추천드리는 게 크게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 그래서 4성에서는 그냥 빠르게 단항한테 그나마 써줄 수 있는, 내가 만약에 별바다 순항을 다른 애한테 줘야 한다고 하면, 내가 앞에 있는 전용 광추 두 개가 없고 별바다 순항밖에 없는데 이거를 내가 뭐 연경이라든가 내 다른 수렵딜러한테 줘야 돼서 단항한테는 어쩔 수 없이 4성 광추 써야 된다라고 하신다면, 제가 추천드리는 첫 번째는 또다시 저승으로입니다.
이 뭔 개소리야!
자, 여러분들이 깜짝 놀랐을 거예요. 아니, 지금까지 잘 얘기하다가, 아, 얘 이거 사짜네, 이거. 갑자기 잘 나가다가 이거를 추천해? 왜냐면 이 또다시 저승으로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취급 안 하는 광추거든요. 이 광추 어디서 얻을 수 있냐면, 여러분들 자, 여기 무명의 공훈 별바다 보물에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광추예요. 이 기행을 하신다고 하면은 저희가 이제 기행을 할 때마다 한 장씩 얻을 수 있는 그런 무기죠. 근데 이 기행에서는 사실 이 화합이랑 지식 광추가 고트라서 얘까지는 아무도 추천을 안 하는데, 그나마 4성 중에서 제가 이걸 추천드린 이유는 이 치명타 확률 때문에 그렇습니다. 치명타 확률 확보가 되게 중요한 단항이라서 만약에 이걸 쓰신다고 하면 이게 12%를 올려주잖아요. 그러면 단항이 치명타 확률을 확보를 할 때 아까 그 광추에서 12%, 상위에서 32.4%, 살소토에서 8% 챙기면 기본적으로 52%를 챙겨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치명타 확률에서 조금 더 자유로워질 수 있게 단항이 메커니즘을 발동을 할 때 치명타 확률이 진짜 중요한 트리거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을 잘 챙길 수 있도록 또다시 저승에서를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 외에 4성 중에 치명타 확률이 오르는 광추가 없어요. 침묵마니가 그나마 좀 오르긴 하는데 이거는 필드 위에 적이 2명 이하일 경우거든요. 보통 필드 위에 적이 2명 이하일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여러분. 거의 전투 막바지가 되어야지 2명 이하고, 보통 정예 몬스터들은 주변에 쪼를 소환하기 때문에 이게 적용되는 상황이 많지가 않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 진짜 별바다 순항 말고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광추는 1순위 야경 속에서 2순위 별바다 순항, 3순위 깊게 둔 단잠, 그리고 4순위 또다시 저승으로, 그 외에는 그나마 침묵만이 가시고 그 외의 광추들은 특별히 뭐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단항하고 함께 편성하면 좋을 이제 파티 구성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단항은 본인의 특성을 살리기 위해서 아군 파티원에게 힐이나 버프를 받고 본인이 전투 스킬로 감속을 걸고 거기다가 필살기를 맞추면 최대 딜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단항의 조건을 좀 완화해 줄 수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바로 누구냐면 감속을 걸어줄 수 있는 친구들인데요. 감속 같은 경우에는 공허 캐릭터들이 좀 가지고 있죠. 허수의 웰트가 감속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을랑이 또 감속 디버프 넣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항의 감속 족쇄를 좀 풀어주려면 이 을랑이나 웰트가 파티에 있으면 감속을 대신 넣어줌으로써 꼭 전투 스킬로 치명타를 터뜨리지 않고 그냥 필살기를 박아도 최대 딜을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항 파티에는 을랑과 웰트가 들어가면 좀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나찰과 함께 같이 나오는 어공 같은 경우에는 아군에게 치명타 버프도 주고 공격력 버프도 주고 상당히 버프를 많이 주는 친구죠. 그래서 단항 같은 경우에 이 어공과 파티를 짜게 되면 단항이 가장 좋아하는 치명타 관련된 버프를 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어공과 편성하는 것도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탱커나 힐러 같은 경우에는 뭐 별도로 제가 추천드린다기보다는 상대방 약점 보고 데려가시는 거기 때문에 별도로 언급하지 않도록 하고요. 자, 그렇게 보면은 여기 허수 쪽에 웰트랑 어공이 같이 있죠. 희한하게 단항 같은 경우에는 허수 파티에 들어가는 게 좀 도움을 받기는 좋아 보이네요. 역시 같은 열차팀 아니랄까봐 웰트 도움을 좀 많이 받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사성 수렵 바람 딜러 여태까지 우리 모두에게 큰 도움을 주었던 단항이라는 친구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이 단항에 대해서 사실 좀 부정적인 평가도 좀 많이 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단항이라는 캐릭터가 좀 나사가 좀 빠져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은 저도 분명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좀 언급을 하게 됐고요. 다만 나중에 블레이드가 나올 때까지 아직까지도 바람 딜러로서는 최정상의 자리에 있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 단항을 쓰는 데 있어서 앞서 제가 오늘 가이드에 말씀드렸던 이런저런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조건들을 좀 생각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여러분들도 단항으로 최고의 포텐셜을 내면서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단항을 사용하시거나 혹은 이번에 을랑 뽑으면서 단항이 고돌파가 돼서 단항 좀 키워볼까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또 단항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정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말씀 부탁드리고, 혹시라도 제가 뭐 잘못 말씀드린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지적해 주시면 주시면 제가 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조였습니다.